근데 너희 둘 다 중학교 수학까지는 학원 없이 혼자 공부한 혼공파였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 나는 유치원 때부터 을 했었었는데,
이라는 문제집을
아,
어, 음.
썼었어.
그리고 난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는데, 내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너희들의 중등 수학 공부법을 좀 들어보고자 해. 근데 너희 둘 다 중학교 수학까지는 학원 없이 혼자 공부한 혼공파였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중학교 수학이 혼자 공부하는 게 가능한지도 물어보고 싶고 어떻게 공부했었는지 한번 싹 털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고등학교 선행을 제외하고 중학교 과정은 혼자서 공부를 했었어.
음.
학원에서는 내신 기출에 필요한 자료만 이게 선생님께 얻어오는 정도로 이용을
음,
음.
했었는데 당시 중학생을 위한 인강 사이트가 있었어. 그래서 뭐 이비에스나 엠베스트 같은 인강
음. 아, 어.
음,
찾아들으면서 개념 학습을 했던 것 같아. 개념서로는 다들 알겠지만 개념 원리 이거 썼었고
유명하지. 음.
맞아.
그거랑 같이 알피엠이랑 센 이걸 같이 사이클처럼 병행했는데 알다시피 이제 센에는 뭐 시스템 그 문제는 심화에도 해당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개념, 유형, 심화를 분리해서 완전히 따로 보는 게 아니라 병행했던 것 같아.
아. 음, 맞아. 오.
음,
그리고 그걸 다 풀고 나면 내신 대비를 할 시간이 오는데 그때는 심화 문제 풀이에 좀 더 주력하려고 뭐 일 등급 수학, 블랙라벨 이런 거 풀었었어.
음. 아니, 나는 근데 중학생 때 블랙라벨을 풀었다는 게 신기해서. 난 고등학생 때도 한 학기 풀었나? 그러고 안 풀었거든. 근데 블랙라벨을 푸니까 이제 중학교 시험 문제는 잘 풀렸어, 그러면? 시험 볼 때?
기세가 생긴다고 해야 되나?
아,
자신감이 있으니까 나 블랙라벨 풀었다.
음, 맞아.
맞지, 맞지, 맞지.
<laughs> 들어와라. <laughs> 이런 느낌.
음, 맞아.
음. 윤희는 어떻게 공부했었어, 중학교 수학을?
나는 초삼 때쯤에 초등 선행을 먼저 시작을 했었는데, 어, 어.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 거를?
그래서 그것도 이제 혼자서 공부를 했었었고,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엄마께 질문을 드렸더니 이제 도움을 받아서 해결을 했었어.
어. 어. 음.
그리고 내 페이스로 그냥 수학 쭉 하다가 초오쯤에 중학교 수학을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냥 개념 원리 봤었어. 개념 원리
음.
음,
보고 거기 있는 문제 풀고, 알피엠도 보는 단원도 있었고, 안 보는 단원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개념하고 유형을 계속 돌렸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이비에스에 이비에스 매스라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길어도 삼십 분 안 되는 짧은 개념 관련된 수학 영상들이 되게 재밌는
음.
어.
컨텐츠로 나와 있는 게 있어.
음.
어린 나이에 그냥 그 영상들이 재밌어가지고 혹시 내가 조금 부족한 개념이 있다든지 아니면 도형 같은 경우에 또 개념이 중요하잖아.
음.
그리고 시각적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그런 단원들은 특히 더 그 영상들을 찾아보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
음. 음. 윤서도 중학교 선행을 일찍 들어갔어? 초등학생 때?
초오 때부터 했던 것 같아.
초오 때 시작을 했던.
음.
음.
수학이 재밌어서 그랬던 거야?
어, <laughs>
아니, 나는 근본적인 질문이 그거야.
음.
나는 수학이 재미가 없어서 앞에 내가 배워야 될 거를 먼저 해야겠다 이런 생각 크게 안 했거든. 근데 그냥 학원에 가니까 시키니까 했던 거지.
아, 당연히 뭔가 난 수학이 너무 좋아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아.
근데 하다 보니까 그냥 하게 되고 계속 하게 되고 조금 관성에 가까운 것 같아.
<laughs>
맞아.
그래, 원래 잘하는 과목이 좋아하게 된다고 하니까.
뭔가 중학교 때는 되게 신기한 개념들이 많았던 것 같아. 내가 초등학생 입장에서 보기엔 막
음.
아,
마이너스가 숫자에 붙어 있고.
아,
그치. 막 루트가 나오고
어, 그치.
아, 그럴 수
파이가 나오고.
어.
있구나. 뭐 그렇답니다. 말해준 것 중에 되게 괜찮은 거는 내가 수학을 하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게 초등학교 때 잘 느끼면 그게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재미로 쭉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럴 때 많이 공부를 해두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가 고등수학의 주춧돌이라고 중등수학을 얘기했으니까 중학교 수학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원을 하나씩 꼽아줍시다. 이거 안 하면 고등학교 가서 박살날 수 있다. <laughs>
우선적으로 원의 성질을 너무너무 꼽고 싶어.
어, 어, 그치.
어, 내가 너무 싫어했어.
나도 이 단원이 어려웠었거든.
너무 안 좋아했어.
음,
어.
근데 삼 학년 이 학기에 배우는 뭐 원주각이라든지 원과 관련된 이러한 성질 개념은 사실 고등학교에서 반복이 안 돼.
음,
아, 맞아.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 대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뭐 인수분해 이런 것도 조금 더 어려운 느낌으로 나오지만 고등학교에서도 나오거든.
음.
근데 원의 성질은 아예 어디서 찾아볼 수가 없는 거야. 근데도 삼각함수라든지 아니면 미적분에서도 극한할 때 원의 성질을 써야만 풀리는, 당연히 알고 있다고 전제를 하고서 문제를 내는 경우가 많아.
음. 그렇지.
그래서 중학교 때 꼭 이 부분은 절대 오개념 없이 놓치는 부분 없이 잡고 갔으면 좋겠어.
원의 방정식과도 또 연결이 많이 되니까, 그치?
맞아, 맞아. 수상에서 원방에서 있는 접선 같은 것도 이 원의 성질에서 나오는 개념이기도 하고.
어. 음.
음.
이걸 삼 학년 이 학기에 해. 그래서 애들이 다 놓쳐, 이거를.
아, 아, 그치,
그래서 내가, 그래서
맞네.
그치.
내가 원방을 그렇게 힘들어했어요, 내가.
음,
중학교 삼 학년 교과서 다시 보고 그랬어. 내가 진짜 공부하기 싫어도 이 단원은 꼭 원의 성질만큼 꼭 챙겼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윤서는 어떤 단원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
나는 함수 등장하는 부분이 일단 삼 년 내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
음.
단원을 뽑아왔는데
맞네.
이 학년에는 좌표 평면과 그래프, 이 학년 과정에는 연립방정식, 삼 학년에는 이차 함수, 이차 방정식이 나오는 단원이라고 생각해.
나는 사실 함수가 나오면 되게 좀 겁을 먹고 들어갔었던
음.
음,
나도 그랬어.
음, 경험이 있어. 어, 막 그래프도 그려야 되고 어떻게 그려야 될지 막막하고 하니까.
음. 음.
그런데 이때 함수식이랑 그래프를 좀 직접 써보고 그려보면서 본인이 그래프가 어떻게 움직인다, 뭐 이런 원리들은 고등학교 때까지 가서도 중요하니까 그런 걸 직접 좀 몸소 이해해보면 좋을 것 같고, 특히 함수 그래프는 뭐 고등학교 과정에서 고차 함수, 뭐 사 차 함수, 삼 차 함수, 지수 로그 함수 이런 거로도 나오니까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수학 영상을 보면, 보다 보면은 댓글에 연산 공부를 좀 어떻게 했는지 또 언제까지 했는지 질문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데 연산 같은 거는 좀 공부를 어떻게 했어?
음.
유치원 때 학습지 같은 걸 하잖아.
어, 구몬 뭐 이런 거.
아,
어, 그런 거에서부터 뭐 덧셈, 뺄셈에서 시작해서 초등학생 때까지 계속 꾸준히 했었는데 기적의 계산법이라는
음.
아,
문제집을 썼었어.
아, 음.
실수 없게 하는 게 일 차 목표였고 빠른 시간 안에 푸는 게 이 차 목표였어.
음.
아,
그러면 언제까지 그 문제집을 풀었는지 기억해?
그래서 중일?
중일?
중일 과정으로 나온 게 있었던 것 같아. 약간 좀 그 핵심만 모아서 뭐
아, 그 책이?
아,
아.
방정식 같은 걸로 해가지고 푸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아.
음, 연산은 또 막 초등학생 때만 끝내면 돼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사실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계속 나오는 거라서 연산은.
맞아, 맞아. 맞아.
윤희는 연산은 좀 어떻게 했었어?
뭐 구몬이나 그런 학습지 같은 걸 풀었진 않았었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신기하게 담임 선생님께서 기적의 계산법을 시키셨거든.
음.
시키 어
오,
아, 반 친구들한테?
애들한테 풀게 시키셨어. 어 그래서 반에 약간 활동처럼 해서 기적의 계산법을 초등 때는 열심히 풀려고 했던 것 같아.
어. 음. 음.
그리고 사실 나는 유치원 때부터 주산을 했었었는데 주판 머릿속에 그려가면서 계산을 하거든.
오,
좋은데 안 좋은 게 연산은 진짜 빨라. 근데 정확성이 내가 좀 덜했나 봐.
음.
아, <laughs> 이게
약간 나도 계산
<laughs>
주산을? 어.
실수가 많은 편이어가지고 시험에서 실수 줄이려고 평소에 그냥 노력을 엄청 많이 하고 신경을 더 쓰는 정도로 연산은 뭐 신경 썼던 것 같아.
어. 음.
그러다 보니 조금 조금씩 돼서 실수가 좀 나아졌던 거야, 그러면?
어, 확실히 고등학교 때 되면서 문제 푸는 양이 사실 중등이랑 비교가 안 되잖아.
많지.
그러면서 조금 계산 실수가 잡히더라고. 애초에 많이 푸니까 양으로 양치기로 승부가 됐는지 계산은 많이 하다 보니까 늘더라.
어. 그럼 이제 연산과 더불어서 또 많이 나오는 질문이 수학은 오답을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오답을 안 하진 않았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나는 오답의 중요성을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오답을 통해서 실력이 늘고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 채점을 해서 틀렸어. 또는 답지를 봤어?
음,
그러면은 무조건 답지를 안 보고 한 번은 다시 풀어보는 과정을 거쳤어. 바로 직, 직후에도 풀어봤고 내가 잊어버렸을 것 같다 싶은 시점에도 한번 풀어보고 한 단원이나 한 문제집 한 권이 끝났으면 단원이나 문제집에서 틀렸던 문제를 앞에 포스트잇에 이렇게 적어놨어.
음. 어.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아, 어, 어, 어.
그래 놓고 다시 풀어보는 거야. 그게 이 차 오답이 되겠지?
그 문제들을, 어.
그러면 만약에 맞았어. 그럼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아싸 하고 지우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서 또 틀렸어.
오.
그러면 더 크게 표시를 해놔. 그러고 삼 차 오답, 사 차 오답, 점점점 해서 오답이 다 없어질 때라든지 아니면 아, 어느 정도 됐다 싶을 때까지 이렇게 N회독을 돌렸어. 가장 이걸 열심히 했던 게 사실 중등은 아니고 고등의 실력 정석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 오.
육 회독 정도 했었거든. 어,
실력 정석을 육회독을 했다고?
어.
전체 육 회독은 아니고 오답으로 육 회독 정도까지 했었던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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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어.
이러면서 고등 수학의 실력이 확 늘었다는 게 느껴져서 오답의 중요성이 이 정도구나를 체감했던 경험이 있어.
음.
윤서는 어떻게 했었어, 오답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답지를 일단 보긴 봐야겠지?
음,
내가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게 뭔지 확인해야 돼서 그 스텝별로 나와 있는 부분에서 어떤 걸 잘못 알고 있다를 체크하고 그걸 내가 윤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바로 고쳤는지 생각을 바로 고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바로 다시 풀었어.
응, 응, 응. 음,
그래서 나도 한 삼 회도까지 했던 것 같고 답지를 보면 풀이법이 여러 개로 나와 있는 문제들이 있거든.
음.
뭐 이
있어, 어.
음.
방법도 되고 이 방법도 되고. 그래서 오답만큼은 그 여러 가지 풀이법을 다 익혀서 혼자 다 소화해보려고
오.
어.
노력했던 것 같아.
음,
왜냐하면 오답이 생긴 이유는 어딘가 개념이 부족하다는 거니까
아,
음.
부족한 개념을 어떻게든 채우기 위해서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풀이했던 것 같아.
음.
사실 두 친구의 공통점이 이제 N회독이잖아.
음.
오답을 왜 N번이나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서 하나만 얘기를 해주자면, 음. 여러분이 틀렸잖아요. 답지를 보고 다시 풀었어. 맞았어. 그대로 끝내면 <laughs>
음,
머리에 안
여러분 이거, 틀- 이거
그치.
남아요.
틀린 거예요. 여전히 여전히 틀린 거예요.
절대 안 돼.
그러니까 계속해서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내가 음. 어느 부분에서 빵꾸가 났는지 채워야 되기 때문에 꼭 오답을 N회독씩 돌려주셔야 어디서 이제 구멍이 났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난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는데 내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내 문제집에 틀렸다고 긋는 게
네.
어, 맞아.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음.
아,
기분이 안 좋은 거야.
나
아, 맞아.
근-
그래서 답이 틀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봤어. <laughs> 답지가 잘못된 게 아닌가?
근데 진짜 틀려야지 더 발전하는 거니까 그 긋는 거 그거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맞아.
맞아.
좋겠어.
맞아.
진짜 괜찮으니까.
틀리면 그냥 긋고 시험 때 동그라미 치면 되니까.
그니까
그치.
그죠?
그니까.
네.
중등 수학 얘기를 이제 어느 정도 한 것 같아요. 뭐 개념부터 시작해가지고 내신 대비도 했고 오답 얘기까지 다 많이 했는데 고등학교 선행은 어느 정도까지 하고 올라가는 걸 추천하는가?
음.
근데 본인은 얼마나 했었는가?
음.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음.
사실 저마다의 뭐 친구들의 속도나 실력이 다를 것 같아서 뭐 정답이 있다고는 얘기할 수 없겠지만 적어도 고일 과정에 배우는 수학을 하고 들어가면 자신감이 생겨.
음.
아까 계속 얘기했지만
어.
음.
시험에서는 기세랑 자신감이 중요하다고 했잖아.
맞아.
음.
그래서 좀 여유도 생기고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고, 가능하다면 뭐 고일 과정이 마무리된 뒤에 수원, 수투 뭐 이렇게 선택 과목까지 열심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그래야 내가 누군가에게 좀 뒤처지고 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도 없고 내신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겠지.
그럼 본인은 얼마 정도 선행을 했는지 한번.
사실 나는 수학을 좋아했고 욕심이 있어서 수투까지는 했던 것 같아.
어.
음.
확통 개념 하는 정도? 확통 개념 할 때 딱 고등학교를 들어갔었어. 응.
음. 그러면 그 부분들은 어느 정도 개념이랑 유형까지는 풀고 넘어갔던 정도여서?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응.
어. 본인은 어떠셨나요?
고등학교 과정은 다 미적 기하 확통까지 보고 들어갔었는데, 그래서 사실 본인 역량이 되는 만큼 선행은 최대한 하고 들어가면은
어. 어. 음.
응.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해. 뭐 이전 영상들에서도 내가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 수학은 상대적으로 시간 투자가 많이 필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미리 내용 숙지하고 문제도 다 풀 수 있으면 내신 기간에는 진짜 소위 말하는 드릴만 하면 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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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다른 과목 공부할 여유도 생기고 내가 상대평가를 같이 겪어야 하는 친구들보다 우위에 있을 수밖에 없어.
음.
그래서 당연히 선행할 수 있는 만큼 하고 들어가면 좋은데 겉핥기식으로 하는 선행은 선행이 아닌 것 같아.
음.
그래.
진짜 이렇게 진도에 급급해서 하는 거는 내가 여기까지 진도를 뺐다?
음.
그 진도가 내가 뺀 진도가 아닌 거야.
음.
그래서 절대 이렇게 하지 말고 진짜 아는 상태로 넘어갈 수 있도록 선행을 하고 그 정도로만 진도를 빼자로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음.
무작정 따라가기만 하는 게 선행이 아니라 본인이 그걸 완전히 소화하고 문제를 풀 수 있을 때 선행이 완료됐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삼 과정까지 완벽한 이해가 아직 되지 않았다면 차라리 중삼으로 돌아가서
음.
음,
빨리빨리 컴팩트하게 중삼을 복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책 샀다고 선행이 아니잖아, 그치?
어, 어.
<laughs> 친구들한테 나 이거 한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치, 그치.
예. <laughs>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난이도랑 깊이로 고등 선행을 했었는지 어디까지 풀었냐, 사실 이런 거는 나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거고.
음,
고등학교 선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건 아마 중이 여름쯤이었던 것 같아.
어, 음,
일단 제일 많이 이용하는 개념 문제집이 아까 얘기했던 개념 원리, 그리고 또
음.
음,
수학의 바이블? 뭐 그 정도가 있는데,
아, 그치. 음,
음,
나는 진짜 점점 어려운 문제를 풀다 보니까 개념이 너무 중요하다는 걸 계속 계속 느껴서 개념서를 이 두 권을 다 보려고 했었어.
음, 어,
음,
스스로 사실 수학에 엄청 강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개념 원리를 먼저 보고 수학의 바이블까지 같이 풀면서 개념 학습을 좀 병행했던 것 같고,
음,
음,
유형서는 센이랑 알피엠 이걸 활용했었는데 센은 이 회독, 삼 회독까지 했었던 것 같아. 사실 에이비 스텝은 뭐 그렇게 엄청 어려운 문제가 있진 않잖아, 센에.
음, 음,
음,
굳이 뭐 다시 풀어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중학생 입장에서 고등학교 선행을 하는 사람이라면 유형을 최대한 많이 접해보고 그 유형은 마스터를 해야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기초를 좀 탄탄히 유지하고 다지기 위해서 좀 전체적으로 다 풀었었던 것 같아.
음, 수학은 또 한 번 풀고 이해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뭐 모든 공부가 그렇지만 특히나
음.
맞아.
수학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 풀었다고 이 개념과 이 유형을 확실히 아는가라고 말하기가 훨씬 더 어려운 과목인 것 같아요.
어.
아, 맞아. 그리고 선행을 할 때 나는 어디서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고삼 과정을 공부하고 있더라도 모르는 개념이 있으면 중일로도 돌아갈 수 있는 게 수학이라고 들었었어.
아,
음, 맞아. 음,
그래서 자신이 어딜 모른다 이거에 부끄러워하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선행 과정에서 이거랑 연관된 중학교 개념이 있다 하면 그것도 같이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나는 초육 때 처음 고등 선행을 들어갔었는데 당시에 수원이라 불렸었던 지금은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수상 내용인 그거를 그 수학의 정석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
음,
음,
그래서 난 선행 나갈 때는 쭉 다 수학의 정석을 썼었거든. 개념서로.
어,
근데 여기에 문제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예제, 유제 있고 연습 문제들이 있으면서 조금 요즘 많이 보는 유형서와는 느낌이 다르지만 선행할 때는 그렇게 보는 게 좋더라고. 뭔가 개념하고 약간의 응용 문제들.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풀었었고 기하랑 확통 같은 경우에는 실력 정석으로 처음부터 선행을 나갔었는데 실력 정석 정도 풀 정도로 공부를 했었고 미적분 수원 수투는 실력 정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유형서로 돌아와서 일품이랑 센 정도까지 풀었었고 수상하는 사실 고등 입학 전에 정말 정말 열심히 많이 했었거든.
어,
음,
아,
그래서 중삼 겨울방학 그 직전에 정말 많이 풀어서 강남 팔 학군의 내신 기출 풀 수 있을 정도로까지 올려놓고 딱 고일 들어갔던 것 같아.
어. 그냥 심화까지 다 풀 수 있었다는 정도 아닐까, 그 정도면?
수상하는 그랬었어. 사실 그게
음.
어, 일 학년 때 거는.
거의 내신 직전이니까 사실 내, 선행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한 지점인데 내가 사실 고등 내신을 겪으면서 느낀 거는 아 내신 기간에도 실력이 많이 늘고 문제 푸는 스킬이 확 올라가는구나.
그렇지. 어, 아, 맞아. 음,
그래서 중삼부터 고삼 사이에 그 기간 동안에도 머리가 크면서 점점점 풀 수 있는 문제 양, 문제 깊이도 달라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선행할 때 너무 막 나는 어려운 문제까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이렇게 걱정하지는 말고 단계별로 밑에부터 밟아 나가면 좋을 것 같아.
음, 좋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중학교 수학 공부법을 자세히 한번 나눠봤습니다. 이과 대표, 문과 대표 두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예비 중학생들 그리고 또 수학 때문에 에스오에스 치고 있는 많은 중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우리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올게.
혹시 공부 고민이나 또 듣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줘.
그럼 여러분 모두들 안녕!
안녕!